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오전장부터 오후장까지 개잡주가 아주 난리네요. 그죠? 저는 개잡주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개잡주가 그렇게 날뛰는 시장에서 특히 이제 요 며칠 더 그런데요. 특히 오후에도 난리 나고, 개잡주는 정말 뭐 아니면 돕니다. 그리고 계속 먹죽먹죽 하면서 이제 수익을 쌓아야 되는 부분인데, 좀 그럴 바에 좀 멋진 종목 하나 두 개 제대로 잡아서 수익 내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고, 그 멋진 종목이라면 장중 대장주겠죠. 네, 주도주, 최소 주도주, 그리고 그 주도주 중에서도 대장주, 항상 그런 종목을 기다린다. 그런 종목이 아침에 일찍 나올 수도 있고, 일찍 나오기 시작해서 쭉 트레이딩이 이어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아닌 경우도 있죠. 오늘 같은 경우도 한 10시 다 돼서 나온 것 같은데요. 그 금양이라는 종목이. 그래서 오늘 어제 일단 오늘 지금 오늘 오버나이트 넘어가는 상한가로 오버나이트 넘어가는 종목은 새빗켐이고요. 새빗켐은 막판에 좀 잡았습니다. 1시 넘어가지고 막판은 아니네요. 그죠? 1시 넘어서 잡고 상한가에 일부 차비 드리고, 그리고 상 풀릴 때 차비 드린 거 다시 회수해 왔습니다. 네. 오늘 상한가도 오늘 잡았고, 그리고 어제도 사실 대동전자 요렇게 잡았는데, 이게 왜 뜨지? 네. 네. 어쨌든 대동전자를 어제 잡았었고, 그리고 이렇게 아침에 극초반에는 거래량이 너무 생각보다 안 터져서 빨리 탈출해서 손절했고요, 짧게. 그리고 오후에 잡아가지고 차비 드리고 오늘 갭상승해서 전량 매도하고 이렇게 대응이 됐는데요. 이렇게 계속 이제 최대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네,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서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종목들을 트레이딩을 하려고 애를 쓴다. 그리고 그런 종목이 아니면 눈꼴 사나워서 잘 보지도 않으려고 한다. 아예. 네, 그 부분은 지금 주도주 매매 그리고 대장주 트레이딩을 지향하시는 분들이라면 지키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야지만 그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상한가 다음날 이제 강의를 통해서 이제 상한가를 제법 따라잡으시면서 같이, 네, 이렇게 오버나이트 가시는 제자분들이 많은데, 이 다음날 갭상승해서 이거를 대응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부분들이 있던데요.
일단 첫 번째로 욕심을 버려야 되고요. 그리고 갭상승에는 항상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첫 봉을 정말 재료가 강한 종목은 첫 봉을 좀 지켜보려고 하고, 1분봉상이에요. 네, 첫 봉을 지켜보려고 하고, 뭐 저의 기준입니다. 뭐 이게 뭐 정답은 아니고 저는 그렇게 대응한다라고 한 가지의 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 최소한 손해는 보진 않아요. 네, 수익을 되돌리지는 않습니다. 정말 재료가 강하고 압도적인 새로운 재료였다. 그리고 상한가를 굳건히 갖고 다음날 갭이 떴다. 그러면 첫 봉을 보려고 하고요. 1분 봉상. 그 다음에 대응이 시작이 되고요. 반을 팔던지 아니면 바로 슈팅이 나오면 그 위에서 반을 팔고 또 한 번 더 보든지 이렇게 가고요. 근데 대동전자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재료가 아니죠. 그냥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네, 해서 뭐 시장이 상한가를 보내니까 저도 이제 상한가를 한 것이지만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재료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별 더 미련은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봉부터 팔고 나머지 반도 가려다가 말길래 그냥 던져버렸어요. 근데 그 뒤로도 상승이 제법 나왔는데 뭐 배만 아프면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뭐 이거 다 먹으면 좋겠지만 이 추가 상승한 이 부분, 네, 뭐 다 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여기서 들고 온 이 수익 구간이 훨씬 더 감사하다. 수익은 항상 챙겨야 내 것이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하고요. 더 가는 건 뭐 배 아파하면 되고, 그리고 재료가 정말 강해서 이 다음 날도 이제 한 뭐 20% 이상에서 이렇게 갭상승한 다음에 20% 이상에서 이렇게 당일 오전 주도주가 되는 종목들이 있긴 해요. 가끔씩. 그런 종목들은 뭐 한 입 정도 더 먹는다랄지 뭐 그거면 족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상한가를 들고 오지 않았다면 어차피 이 갭도 못 먹었을 텐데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고, 네. 그리고 이렇게 재료가 안 좋은 종목들은 첫 봉부터 절반을 매도하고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반. 네. 거기다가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예상 체결량이 있잖아요. 그죠? 예상 체결량. 요 부분도 참고하는 편이고요. 네. 요렇게 해서 뭐 장 초반에 대응을 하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감사하게 수익 실현을 합니다. 네, 감사하게. 그리고 간혹 재료 좋고 다 좋았는데 전일 나스닥이 폭락을 했거나 뭐 그런 상황, 시장 상황에 따라서 갭상승이 좀 약하게 시작하는 애들이 있어요. 뭐 보합 근처랄지 이렇게 시작하는 애들이 있는데, 재료가 강하고 전날 상한가가 굳건했으면 한 템포 더 보기도 해요. 이렇게 슈팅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위에서 판단할지 뭐 그런 케이스도 있을 테고요. 그리고 만약에 굳건한 상인데 갭하락하는 경우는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사실 극히 보기 드물죠. 네, 굳건한 상인데, 뭐 아니면 시간에 풀렸다랄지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그죠? 어차피 뭐 갭하락이 장중에 대장으로서 상한가를 간 데다가 굳건해. 그러면 약간 갭하락을 하더라도 뭐 큰 폭의 갭하락은 잘 없어요, 사실. 네, 이런 조건을 갖췄으면. 네, 그래서 뭐 어차피 대응하고 나오면 그만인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손절하게 되더라도 손절도 짧고, 그죠? 네, 그래서 좀 많이 유리한 매매다. 네, 그리고 제가 뭐 상가를 상가 갈 때 땅 때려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하는 매매는 미리 상갈 종목을 특정한 조건에 미리 비록 장중에는 높은 가격이지만, 네, 상을 간다라는 확률을 계산을 해서 다음날 갭상승이 뜨면 어차피 낮은 가격이 되니까, 그죠? 비교적 선침해하는 편이죠. 그죠? 비교적. 네. 오늘 뭐 사실 걔 누구야? 네, 세비캠 같은 경우는 좀 더 높게 사긴 했어요. 왜냐하면 금양을 하고 있었어 가지고. 네. 근데 금양이 오후장에 추가로 상 try를 하지 못하고 처지는 흐름에서 세비캠으로 장중 상한가 종목이 바뀌었다. 그리고 얘도 2680억이 터진 종목이었고, 그리고 상을 try는 최소한, 네, 최소한. 그러니까 무조건 상을 가서 굳건하게 잠근다. 이거는 상을 가봐야 아는 거지 미리는 알지 못해요. 그죠? 상을 굳건하게 잠그고 있다가도 풀려가지고 못 잠그는 케이스도 있고, 뭐 어쨌든 상을 가는 모습과 상 잔량과 그리고 그 힘, 상을 보내는 힘, 그죠? 그런 것들을 보고 상황을 봐야 하는 것이지, 그전에는 아, 상 try는 가능하지 싶다. 네, 상한가 try는 상을 한번 찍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일단 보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 높은 가격이지만 뭐 진입할 수 있었던 거고, 여기서 빠지는 게 많으니까 그냥 단순히 모양 패턴만 보고 트레이딩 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그냥 패턴만 보고 트레이딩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조건들을 조합해서 비싼 가격에 잡은 겁니다. 상을 갔으니까 이게 이제 비싼 가격이 아닌 거지. 사실 여기서 빠지는 케이스도 많아요. 네, 그죠. 기본적으로 하나 이제 팁이라면 아예 장중에 거래량 막 말도 안 되게 없이 움직이는 종목, 그런 종목들은 빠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건들면 안 돼요. 모든 전제는 대장주, 주도주 트레이딩의 전제는 거래량이 빵빵하게 터지는 종목이어야 한다. 네, 그죠? 네. 어쨌든 한 가지는 뭐 요런 조건들이 있고요. 어쨌든 모든 전제가 거래량이다. 네. 어쨌든 세비캠을 이렇게 들고 가고요. 금양 같은 경우는 아이고, 트레이딩이 여기서부터 진행이 됐는데요. 진행이 됐어요. 네, 진행이 됐는데 타점을 잠깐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됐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잡고 끌고 가던 물량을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고, 여기서 잡은 물량을 기본으로 깔고 조금씩 팔면서 뭐 이렇게 들고 있다가 여기서 그냥 다 날린 거예요. 다 날리고, 그래서 선발대 하나 들어가 놓고 여기서 본격적으로 잡아서 또 조금 수익 실현하고 조금씩 더 샀는데, 이게 연속성이 없어. 그래서 그때부터 얘가 오늘 상한가 가지는 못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또 거래량이 막 미친 듯이 터지지도 않고, 그리고 갈듯 말듯 갈듯 말듯, 거기다가 10,000원짜리 주식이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또 갈 자리에서 못 간다. 제일 싫어하는 부분들. 네, 갈 자리에서 못 간다 그러면서 좀 위에 추가 매수하면서 평단이 높아져 가지고 차익 실현하고 추가 매수도 하고, 그래서 평단이 높아져서 약손절을 좀 했습니다. 막판에 하고 세비캠으로 갈아탄 거예요. 세비캠으로. 네, 세비캠이 이게 맞나? 네, 세비캠. 네, 세비캠으로 갈아타서 된 건데 조금 아쉽다. 금양이라는 게. 장중 내내 이제 사실 대장주였죠. 대장주고, 얘가 오늘 주도주나 주도주가 아니라고, 대장주가 아니라고 말할 사람은 없어요. 대신에 상한가를 못 간 거다. 상한가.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뭐 그것까지 뭐 100% 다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늘 안 가면 대응하고 무작정 들고 있지 않는다. 그리고 차라리 다시 재진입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무작정 들고 있지 않는다. 계속 대응을 하죠. 보시면. 네. 아무튼 뭐 금양은 뭐 요 부분에서 아쉽고, 오늘 요렇게 장중에는 두 종목 했고, 이제 대동을 들고 넘어와서 아침에 대응한 것까지 이제 세 종목을 트레이딩이 된 건데, 결국에는 장중에는 두 종목 초이스 해가지고 트레이딩을 했고요. 블로그에 일지가 남겨져 있습니다. 네, 블로그에 있고, 어쨌든 오늘은 세미캠을 들고 넘어가고, 그리고 장이 끝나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최대한 좀 자주 유튜브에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네, 그런 영상을 남기려고 하긴 하는데요.
이제 전업 투자자다 보니까 장중에 정말 집중을 많이 합니다. 네. 트레이딩을 계속 하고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종목을 많이 하는 건 아니니까, 네. 뭐 트레이딩해서 힘들다가 아니라 집중을 하고 있어. 그냥 시장 상황도 체크하지, 그리고 트레이딩을 굳이 안 하고 있더라도 체크할 거는 해야지, 그리고 신경 써야지. 그러다 보니까 장 끝나면 힘들어가지고 예, 자주 못 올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근데 최근에 안 그래도 시장에 뭐 조금 체크할 게 덜 해가지고, 네, 종목도 막 엄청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좀 요 시기에 좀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설문조사한 게 있죠. 네, 설문조사한 게 있는데 유튜브에 이렇게 투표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댓글로도 남겨주셨고, 요 부분은 또 다음 컨텐츠에서 하나하나씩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한가가 다음 날 이제 갭상승에 대응한 부분, 네, 그 부분을 오늘 잠깐 팁을 하나 풀었고요. 네, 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본격적으로 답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질문 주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요 질문에 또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 좀 있어요. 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꼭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